사실 저 오늘 되게 주, 싶지만 특별한 이제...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이 네. 저희 어머니 생신이거든요. 아 정말 아 의미 있는 날인데 축하드려요. 오늘 축하드리니까. 1일 하면은 정말 축하를 영혼 없이 해주네요. 오늘 1일 하면은 어머니한테 생신, 생신 축하드린다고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 같이 네. 네. 감사합니다. 자넬이 네. 어머님 생신, 생신 축하드려요 라고 저희가 무대 위에서 네. 네. 하겠습니다. 네. 네. 공약? 우리의 공약? 네 공약 공약! 1리 공약입니다 팬들의 공약은요? 네. 어머니 네. 생축하 당연히! 팬들의 공약! 그거는 따로 지금 여기에 어. 리더 형이 앉아있는데 네. 저가 그래. 네. 네. 뭐, 뭐. 따로 상의를 해서 하이도 네. 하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교복 컨셉이기 때문에 교복하면 명찰이잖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명찰을 달고 나왔어요 <laughs> 핑크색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죠? <웃음> 그래요 <웃음> 그래요? 네 <laughs> 아무래도 또팬분들이 저희 교무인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만약에 소영이가 이번에 당첨된다면 아마 멤버들 아. 나눠서 나눠주지 않을까요, 저한테? 아니야, 너 절대 있을 일 없어. 그한키마십니 야, 1억인데 한 키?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생각에 밥 사준다고 분명히 할것 같아. 네. 멤버들한테 밥 진짜 사준다고. 진짜 그 말을 꼭할 거야. 왜냐면 일단 방송에. 아니야. 방송에 <laughs> 자전거 치. 사고 싶다고 자전거 사고 싶다고. 자전거 얘기 꼭 나올 것 같네요. 그 1억 원을 마치 저희 멤버들에게 쓸것 같아요 다 아, 쓰진 않겠죠? 다 쓰진 않겠죠 저라도 다안쓸것 같아요 와, 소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 엑소 어, 이름 주신 이 선생님 그리고 저 엑소 사랑해주신 엑소 팬 여러분들 또 SM타운 식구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 사실 저희 어머니가 오늘 생신이신데 어, 어머니 생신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동안 철없이 말도 잘안 듣고 속도 많이 썩여서 너무 죄송하고 예. 앞으로 멋지고 예. 자랑스러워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늘 쇼에 제가 등을 하게 정말 어 늑대와 미녀 이어서 이번 으르렁까지 네. 응. 정말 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주고 사랑해주셔서 너 네. 감사합니다 참 네. 소울이 없네요 그리고 또 오늘 찬열 씨 우리 찬열의 어머니께서 생신이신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귀영운 네. 한마디, 한마디 부모님 저희 <놀람> 낳아주셔서 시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 지민이 형 한마디 지민이 형 한마디 여러분 사랑해요